쓸모왕.
법률의 기준 내에서 처리한 다음 바다에 방출하는 것이 타당하다. 지난 칠 일 야당인 일본 유신회가 방사능 오염수를 바다에 방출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미 하라다 전 환경상은 오염수를 해양에 방출할 방법밖에 없다고 밝힌 바 있었고, 마츠이 오사카 시장도 오사카만의 방출에 협력하겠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한국 정부와 국제환경단체의 심각한 우려에도 불구하고 기어코 방사능 오염수를 바다에 방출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정부는 국제사회에 지속적으로 일본 방사능 오염수에 대한 위험성을 알려왔는데, 드디어 우리 정부가 국제회의에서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공론화하는 데 성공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지난 칠 일부터 런던 국제해사기구 본부에서 열리고 있는 런던협약 의정서 당사국 총회에서 우리 정부 대표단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문제를 정식 의제로 다룰 것을 요청했습니다. 국제해사기구 IMO는 해상에서 안전, 보안과 선박으로부터 해양오염 방지를 책임지는 국제연합 산하의 전문기구입니다. 우리나라와 일본을 포함해 오십삼 개국이 비준한 런던협약 의정서는 해양환경 보호를 위해 해상소각, 폐기물 및 기타 물질의 해양 투기 및 수출을 명시적으로 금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런던협약 의정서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와 같이 육상에서 해양으로 직접 배출하는 경우에는 논의 대상에서 제외해왔습니다. 우리 정부는 지난 이천십일 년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이 문제를 논의할 것을 계속 제안해왔지만 당사자인 일본이나 IMO 사무국 등은 해당 이슈가 국제원자력기구에서 논의해야 할 사안이라는 입장을 보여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우리 측 송명달 해수부 해양환경정책관이 최근 일본 정부가 원전 오염수 처리 방안으로 해양 방류를 언급한 점을 지적했고, 환경 관련 비정부 기구인 그린피스 역시 일본의 원전 오염수 처리와 관련해 해양 배출 가능성을 우려하면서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이날 당사국 총회에서 한국 외에도 중국과 칠레 대표단이 일본의 원전 오염수 해양 배출 가능성에 대해 우려를 표명한 것입니다. 중국과 칠레는 이번 사안을 당사국 총회에서 지속적으로 논의하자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가나 출신인 아자라 프렘페 당사국 총회 의장 역시 일본의 원전 오염수 해양 배출 문제가 당사국 총회 논의사항이 아니라고 명백히 말하기 어려운 만큼 앞으로 관련 의제를 계속 논의할 수 있도록 하고 일본이 정보를 계속해서 공개해야 한다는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당사국 총회 준수그룹 부의장으로 회의에 참석한 김영석 주시카고 총영사는 앞으로 당사국 총회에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문제를 논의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둔 것이라고 하며, 만약 일본이 실제 오염수를 배출하면 당사국 총회에서 정식적으로 문제제기를 할 수 있고 이것이 런던협약 의정서에 위반된다고 판단되면 강제력 있는 결의안을 내놓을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국제수로기구 산하 해양법 자문위원회 위원인 김현수 교수는 일본이 오염수를 방출한 게 확인될 경우 국제사회가 연대해서 집단적으로 대응할 수 있다며 유엔총회 결의나 의무 이행 준수를 요구할 수 있고 국제소송을 통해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방사능 오염물질 중 다른 방사능 물질 처리는 다 끝났고 바다로 유출되는 삼중수소만 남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 도쿄전력 내부 문서에서 일본 정부가 인정한 삼중수소 외에 다른 방사성 물질도 포함된 것이 밝혀져 일본의 주장은 거짓말로 드러났습니다. 도쿄전력의 올 삼월 기준 방사능 오염 수치에 따르면 삼중수소의 기준치 최대 오십 배 초과를 비롯해 스트론튬은 일만 사천사백 배를 초과하는 등 오염물질의 농도가 심각한 수준이었습니다. 이들 오염수가 실제 태평양에 방출되면 북태평양 해류를 따라 미국 캘리포니아 인근을 돈 후 한국까지 흘러오게 됩니다. 일부 지류는 곧바로 한반도 인근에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어느 정도 위험할지도 모르는 오염물질이 태평양 전체를 오염지역으로 만들어 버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 정부는 오염수 처리 방안으로 크게 다섯 가지 대안을 고려하고 있었는데 각각 어느 정도 비용이 드는지 산출된 금액이 알려졌습니다. 첫 번째, 오염수를 지하에 약 백 년간 보관해 방사선 반감이 이루어진 후 배출하는 방안은 육조 구천억 원이 소요되고, 두 번째, 희석 후 바다에 방출하는 방안은 가장 낮은 삼백칠십팔억이 소요됐습니다. 세 번째, 오염수를 끓여 공중의 수증기로 배출하는 방안은 삼천팔백팔십사억, 네 번째, 수소화해 방출하는 방안은 일조 천백삼십일억, 다섯 번째, 콘크리트와 섞어 고체화해 지하에 묻는 방안엔 이조 팔천백구십육억 원이 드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중 바다에 버리는 것이 비용면에서 가장 저렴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일본이 돈만 보고 바다에 방출하려 한다는 의심을 받으며 비판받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가장 돈이 많이 드는 백 년간 지하에 보관 후 방출하는 방법이 가장 안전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분명 이처럼 더 안전한 방법을 선택할 수 있는데도 비용 때문에 가장 싼 방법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돈을 아끼려고 전 세계를 방사능에 오염시키는 범죄를 저지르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은 이 비용을 아끼려다 앞으로 엄청난 대가를 치르게 될지 모릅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